에베소서 1장 18절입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에베소서 1장 18절은 하나님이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너희가 어떤 부르심을 받았는지 또 성도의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럽게 풍성한지 알게 되기를 기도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18절 맨 앞에 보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합니다. 마음의 눈이 나옵니다. 마음의 눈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 먼저 마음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무엇을 마음이라고 합니까? 마음이 무엇일까요? 마음은 생각과 감정을 합쳐서 마음이라고 칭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밭에 비유하셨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1장 18절은 마음에 눈이 있다고 말합니다. 마음에 눈이 있는데 마음의 눈이 밝아지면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 비밀은 하나님이 거듭난 영에 심어두신 믿는 자의 부르심과 믿는 자의 유업입니다. 성도의 부르심과 유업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셔야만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마음으로 볼 수 있는 세계에 대해 말합니다. 마음의 그림을 그린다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마음으로 상상하기 때문에 마음으로 본다는 표현을 한 것입니다. 마음은 의식의 세계와 무의식의 세계를 통틀어서 매우 광대한 세계입니다. 그런데 육체의 눈은 물건이나 사람의 겉모습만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을 육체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육체의 눈을 가지고 마음도 보려면 마음의 눈을 떠야 합니다. 마음의 눈을 뜨고 육체의 눈이 보는 것만 의지하지 않으면 마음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거나 뭔가 마음을 집중해야 할 때 육체의 눈을 감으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마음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으면 보이지 않는 세계와 더 깊이 연결됩니다. 눈을 감고 볼 수 있다면 그것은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볼 수 있는 세계가 마음으로 보는 세계입니다. 그러면 눈을 감고 보는 세계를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이름을 붙였을까요? 상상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보는 능력을 무엇이라고 말하나요? 상상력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의 특징은 눈을 감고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그림으로 그려 마음으로 떠올리고 볼 수 있습니다. 상상으로 보는 세계입니다. 사람의 상상력은 하나님이 주신 고유한 능력입니다. 상상의 세계는 우리의 마음에 있습니다. 마음이 생각과 감정을 합친 단어라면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을 우리는 상상한다고 말하고 마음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능력을 상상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밝고 아름다우면 아름다운 상상이 펼쳐지고 우리 마음이 어둡거나 추하면 어두운 상상이 펼쳐지겠지요. 그런데 우리는 의지적으로 아름다운 세계를 상상할 수도 있고 의지적으로 추한 세계를 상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선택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기도에 나오는 마음의 눈은 상상력을 말합니다. 거룩한 상상력입니다. 진리를 믿는 사람이 마음에 그리는 영적인 세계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엇을 상상하는지에 따라 그 상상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줍니다. 눈을 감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하나님의 세계와 연결되며 그 상상은 우리의 기도와 연결됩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초자연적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마음의 눈이 바로 초자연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됩니다. 마음의 눈이, 즉 상상력이 초자연적 세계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마음을 연다, 반대로 마음을 닫는다 라는 표현도 사용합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나오는 네 가지 종류의 밭의 비유, 즉 예수님의 마음밭의 비유를 패션 번역으로 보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착하고 좋은 마음은 열린 태도로, 열린 마음으로 배우려고 하는 마음이다 라고 나옵니다. 마음의 눈은 영적인 영역과 연결되는 문이자 우리의 마음을 비추는 유리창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눈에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면 계시가 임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정결하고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할수록 마음의 눈이 밝고 하나님의 세계로 연결되는 것이 매우 쉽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어둡고 불신으로 가득 차서 진리를 아는 빛이 없다면 어둡고 추한 악마의 세계와 더 잘 연결됩니다. 악마는 사람에게 거절감, 불신, 두려움, 수치심, 실패감, 미움, 분노와 적개심으로 물들게 하고 자기 자신을 혐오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수록 마귀가 조종하기 좋은 상태, 즉 길을 잃은 어린 짐승처럼 마귀가 포획하기 좋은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에 믿는 성도들을 위해 중보기도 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의 세계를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마음의 눈이 밝아질수록 그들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그들이 어떤 부르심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부르심의 영광스러운 기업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이 상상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에 근거합니다. 우리가 이미 경험하여 기억하는 것에 근거합니다. 우리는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상상의 세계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상상이 빈약한 사람은 사고의 그릇이 좁습니다. 통찰력도 낮습니다. 상상의 세계가 병적이라면 건강한 삶을 살지 못합니다. 어둠의 세력에게 문을 열어주기 때문이죠. 재난이 닥칠까봐 미리 걱정하고 실패할까봐 미리 염려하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에게 와서 도울 수 없도록 내가 스스로 많은 장애물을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상상하든 그 상상이 내 삶에 복이 되게 하려면 내 마음의 상태를 점검하여 깨끗하고 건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마음의 눈을 잘 관리하려면 마음의 상태가 건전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두우면 마음의 눈도 어둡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22절 23절 읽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에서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는 주제를 비유로 설명하시면서 중간에 이 두 구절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눈은 몸의 등불이다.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둡다. 그러므로 너에게 있는 빛이 어둡다면 얼마나 어둡겠느냐 하셨습니다. 내게 있는 빛이라는 것은 몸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이 나쁘다, 눈이 성하다라는 것은 영적인 세계를 보는 마음의 눈 또는 영의 눈, 즉 영적 통찰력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만약 우리 육체의 눈이 어둡다면 우리는 현실의 세계와 자기 얼굴조차 제대로 인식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의 눈이 어두우면 마음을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영의 눈이 어두우면 영적인 세계에 대해 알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눈이 밝으면 이라고 하신 말씀은 너의 영적인 통찰력이 좋아야만 너의 영혼이 밝게 빛으로 흘러넘칠 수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라고 말한 마음의 눈도 영적인 통찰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상상력은 통찰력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찰한 것을 상상하기 때문입니다. 자, 에베소서 1장 18절로 다시 가봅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바울이 에베소서 1장 18절에서 기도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의 소망을 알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성도 안에 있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기를 기도했습니다.
간결하게 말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부르심을 알고 성도의 유업이 무엇인지 알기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신다는 것은 영광의 빛을 비추셔서 우리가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받는다는 말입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시면 우리의 영적인 통찰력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이신지, 그 하나님과 나는 어떤 관계인지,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는 어떤 존재인지, 나의 영적인 정체성과 부르심과 내 삶에 예비된 축복에 대해 알게 됩니다. 에베소서 1장에서 말하는 성도의 부르심과 유업은 영적인 차원의 비밀입니다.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영 안에 거주하고 계신 성령님이 우리의 운명과 우리 삶에 와야 할 미래의 유산을 봉인하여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과 그 계획에 대해 묻는다면 바울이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눈에 빛을 비추셔서 그 계시의 빛이 흘러 넘치도록 일하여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눈에 비추시는 빛은 하나님의 지혜의 영이고 계시의 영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빛이 우리 마음의 눈을 밝게 하여, 즉 영적인 통찰력을 열어서 영적인 이해와 깨달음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성도의 마음의 빛을 비추실 때 육체의 눈이 아닌 마음의 눈, 즉 영적인 통찰력, 영적인 상상력이 하나님의 세계와 연결되고 그 하나님의 세계를 이해하고 경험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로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지혜와 계시의 빛을 우리 마음의 눈에 비추셔야만 우리는 각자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부르심을 성취하도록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유전자 안에 심어 놓으시고 성령으로 봉인하신 성도의 기업, 즉 나의 영적인 장래 유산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부르심의 소망과 영적인 유산을 알기 위해서는 마음의 눈이 밝아져야 하고, 마음의 눈으로 영적인 세계를 보려면 하나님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참된 지식이 없이 빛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눈을 뜨려면 하나님의 완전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에베소서 4장 23절 보세요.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같은 내용인데요. 골로새서 3장 10절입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아멘. 에베소서 4장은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주신 은혜의 선물을 가지고 서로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성숙한 사람을 에베소서 4장은 온전한 사람이라고 표현해요. 온전한 사람이 되려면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 그리스도의 분량만큼 성장하려면 심령이 먼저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마음의 눈을 떠서 나의 부르심과 나의 유산을 알려면 먼저 마음의 눈을 떠야겠지요. 마음의 눈을 뜨려면 오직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심령은 무엇을 심령이라고 번역한 것입니까? 마음입니다. 마음 또는 마음의 태도를 심령이라고 번역했습니다. 무엇이 마음인데요? 예, 우리가 미리 말했어요. 생각과 감정을 합쳐서 마음이라고 칭합니다. 마음이 선을 선택하느냐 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기도 하고 마귀를 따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진리를 추구하느냐 이 세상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을 따르기도 하고 마귀를 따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느냐 내 육체의 갈망을 추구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을 따르기도 하고 마귀를 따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성령께 귀를 기울이느냐 내 육신의 욕망에 귀를 기울이느냐에 따라 성령의 열매를 거두기도 하고 썩어져 부패할 육신의 열매를 거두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4장 23절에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라고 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야만 마음의 눈을 뜰 수 있고 영적인 지혜와 계시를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옛사람의 사고방식을 하나님의 진리에 정렬시키는 것입니다. 진리에 정렬되지 않는 거짓된 신념이나 왜곡된 감정을 교정받고 변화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평생 살아온 가치관과 세계관을 바꾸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많은 내적인 갈등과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문제를 발견하고 우리의 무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의 본성은 변화를 싫어합니다.
전쟁도 싫어합니다. 그러므로 변화하고자 하는 적극적인 의지가 있어야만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고 진리를 추구하는 열정과 거룩한 갈망이 있어야만 우리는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의 열등감을 방어하기 위해 고집과 편견을 지키려고 애쓰기 때문에 열린 마음으로 변화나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옛사람이 죽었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부활한 거듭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마음을 새롭게 하려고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고침받는 사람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받습니다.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우리의 영혼이 의롭고 거룩한 존재로 변혁됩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영은 이미 의롭고 거룩한 존재가 되었지만 우리의 혼은 하나님의 지식으로 의롭고 거룩한 존재로 변화되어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고 명령하는 이유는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려고 의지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성령님께 열어드리면 하나님은 의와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그 진리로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도록 역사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먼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려고 우리의 의지를 드려야만 하나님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변혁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변화된 마음이 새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변화된 마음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빛이 흘러넘치고 하나님이 주신 자녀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이 흘러넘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의 정체성을 바르게 알면 성령의 능력 안에서 초자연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받아들여 우리의 혼이 변혁되는 것입니다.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변혁이라는 것은 마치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것처럼 차원이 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받아들여 변혁된 혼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로마서는 영의 사람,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고 합니다. 우리의 혼이 변혁되면 우리의 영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폭발적인 능력으로 강력해집니다. 우리의 영과 연합되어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우리의 겉사람의 방해 공작을 받지 않으시고 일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도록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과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도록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과 친밀해질수록, 여러분의 마음의 눈이 밝아질수록 하나님 안에 있는 여러분의 정체성과 부르심의 소망과 여러분의 영적 유업을 알게 하여 주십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주님, 지금 우리가 마음을 엽니다. 우리 마음의 눈을 빛으로 밝혀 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 마음의 눈에 비춰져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계시로 나의 부르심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유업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이해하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연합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